코딩 테스트에서 자주 등장하는 기타 알고리즘에 대해 다루어 보겠습니다. 먼저 소수 판별 알고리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소수란 영어로 prime number라고 하고요. 1보다 큰 자연수, 즉 2 이상의 자연수 중에서 1과 자기 자신을 제외한 자연수로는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자연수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6은 1, 2, 3, 6으로 나누어 떨어지기 때문에 소수가 아닙니다. 다른 말로 하면 6의 약수로는 1, 2, 3, 6이 존재합니다. 또한 반면에 7은 1과 7을 제외하고는 나누어 떨어지지 않기 때문에 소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코딩 테스트에서는 어떠한 자연수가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별해야 하는 문제가 자주 출제되는데요. 이러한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하기 위해서 소수 판별 알고리즘에 대해서 학습할 필요가 있습니다. 소수의 정의에도 나와 있듯이 소수란 1과 자기 자신을 제외한 자연수로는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자연수이기 때문에 1보다 큰 자연수가 주어졌을 때 그 자연수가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별하기 위해서는 단순히 이와 같이 2부터 해당 수에서 1을 뺀 값까지의 모든 수를 확인하며 그 각각의 자연수를 i라고 했을 때 입력으로 주어진 수 x가 그 i로 나누어 떨어지는 경우가 하나라도 존재한다면 소수가 아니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반면에 2부터 x-1까지의 모든 수를 확인했을 때 나누어 떨어지는 수가 없다면 x는 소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바로 이와 같이 어떠한 자연수 x가 소수의 정의를 만족하는지를 반복문을 이용해서 하나씩 확인해보는 방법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구현된 isPrimeNumber란 이름의 함수를 이용해서 4와 7이 각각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한 결과를 출력해보도록 만들면 차례대로 소수가 아니고 그리고 소수라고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C++를 이용해서도 동일한 로직으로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데요. 확인해 보시면 isPrimeNumber 함수는 true or false 값을 내보내도록 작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마찬가지의 로직으로 2부터 x-1까지의 모든 수를 확인하며 각각의 수를 이 i라고 했을 때 이제 x가 해당 i로, 즉 해당 수로 나누어 떨어진다면 소수가 아니라는 결과를 반환하고, 반면에 2부터 x-1까지의 모든 수에 대해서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다면 소수라고 판단할 수 있을 겁니다. 참고로 이와 같이 해당 함수는 2 이상의 자연수에 대해서 소수인지 아닌지의 여부를 판별하는 함수라는 점 기억해 주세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4와 7에 대해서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한 결과 0과 1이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C++에서는 이와 같이 표준 입출력을 이용해서 false 값을 출력하도록 만들면 정수 0으로 출력이 되며 true 값을 출력하도록 만들면 이와 같이 1이라는 값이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자바에서도 동일한 로직을 이용해서 이와 같이 소수의 정의를 그대로 이용해서 기본적인 형태로 소수를 판별하는 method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C++에서의 코드와 완전히 동일한 형태로 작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2부터 x-1까지의 모든 수를 확인하며 입력으로 들어온 자연수 x가 각각의 수 i로 나누어 떨어지는지 확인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와 같이 소수의 판별 알고리즘을 작성하면 그 성능은 어떻게 될까요? 우리가 작성한 알고리즘에 따르면 2부터 x-1까지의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나누어 떨어지는지 확인하는 연산을 수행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2부터 x-1까지의 모든 수를 하나씩 확인한다는 점에서 시간 복잡도는 Big O notation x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소수인지 확인하고자 하는 그 수가 커지면 커질수록 이에 선형적으로 비례하는 시간이 소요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10억이 소수인지 아닌지 판단하고자 한다면 10억이란 자연수가 들어왔을 때 그 수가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하기 위해서는 2부터 10억-1까지의 모든 수에 대해서 해당 10억에 대해서 나누어 떨어지는지의 여부를 매번 체크할 필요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시간 복잡도는 O의 x라고 할 수 있는 겁니다. 다만 약수에는 재미있는 성질이 있는데요. 이러한 성질을 이용하면 시간 복잡도를 더욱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모든 약수는 사실 가운데 약수를 기준으로 해서 곱셈 연산에 대해 대칭적인 구조를 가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16의 약수는 1, 2, 4, 8, 16입니다. 즉 약수는 이와 같이 5개가 존재하는데요. 이때 확인해 보시면 이 가운데 약수 4를 기준으로 해서 각각의 약수가 곱셈에 대하여 대칭을 이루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2 곱하기 8은 16이고 8 곱하기 2는 16입니다. 이러한 특징 때문에 우리는 특정한 자연수의 모든 약수를 찾을 때 사실 이 가운데 약수까지만 확인하더라도, 다시 말해서 이렇게 가운데까지만 확인을 하더라도 그 가운데 약수의 이후에 나올 각각의 약수에 대해서도 우리는 바로 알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16이 2로 나누어 떨어진다는 것은 16이 8로도 나누어 떨어진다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에 이 16의 제곱근인 4까지만 확인을 해서 나누어 떨어지는 수가 있다면 16에서 해당 수를 나눈 결과도 마찬가지로 약수에 속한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특징 때문에 우리는 특정 자연수의 모든 약수를 찾고자 할 때 이 가운데 약수까지만 확인하면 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다음과 같이 기존의 소수 판별 알고리즘을 개선시킬 수 있는데요. 코드를 확인해 보시면 제곱근을 구하기 위해서 별도로 math 라이브러리를 호출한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어떠한 수 x가 들어왔을 때 바로 이 i를 2부터 x의 제곱근까지만 확인할 수 있도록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x의 제곱근 값을 다시 실수로 바꾸어서 거기에 1을 더해줌으로써 실질적으로 제곱근까지 확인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줌으로써 그 제곱근 값이 소수점 이하의 데이터를 가진다고 하더라도 정상적으로 제곱근까지 데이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x가 해당 수로 나누어 떨어지는지 그 제곱근까지만 매번 체크를 해서 만약 나누어 떨어지는 경우가 존재한다면 소수가 아니라고 결과를 내보내도록 하고, 그렇지 않다면 소수라는 결과를 내보내도록 만들 수 있습니다. 즉 다시 말해서 기본적인 로직은 동일하되 이 i가 2부터 x의 제곱근까지만 증가할 수 있도록 해서 각각의 i에 대하여 모드 연산을 수행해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작성된 소수 판별 함수를 수행한 결과 또한 동일하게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참고로 Python에서는 기본적으로 거듭 제곱 연산을 따로 지원하기 때문에 사실 제곱근을 위해서 이와 같이 별도의 math 라이브러리를 사용하지 않아도 괜찮지만 이후에 등장하는 C++ 및 자바 코드와 유사한 형태로 작성하기 위해서 이와 같이 math 라이브러리를 사용해 보았습니다. 이어서 C++ 코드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마찬가지로 표준 라이브러리를 불러올 수 있도록 해서 제곱근 함수를 사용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확인해 보시면 이와 같이 2부터 x의 제곱근까지의 모든 수를 하나씩 확인하며 x가 해당 수로 나누어 떨어진다면 소수가 아니라는 결과를 뱉도록 작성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바 또한 마찬가지의 로직을 이용해서 코드를 작성할 수 있는데요. 자바에서는 math 라이브러리의 제곱근 계산 method를 이용해서 동일한 결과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간단히 하나의 2 이상의 자연수가 들어왔을 때 해당 수가 소수인지 아닌지를 빠르게 판별할 수 있는 함수를 작성해 보았습니다. 이와 같이 2부터 x의 제곱근까지 모든 자연수에 대해서 연산을 수행해야 되기 때문에 이 경우에는 시간 복잡도가 Big O notation n의 2분의 1 제곱으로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어떠한 수가 들어왔을 때 그 제곱근까지만 연산을 수행해서 해당 수가 소수인지 아닌지를 판단할 수 있는 겁니다.